음, 요 절대값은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음수가 되지 않아요. 거리니까. 자, 요거를 만족시키는 A, B 대하여 이 순서쌍으로 나타낼 때 이 순서쌍의 개수. 자, 요거를 먼저 생각했을 때 절대값 A가 영이라면 절대값 B는 삼이 되면 되고요. 절대값 A가 일이었다면 절대값 B는 이면 되고, 얘가 이였다면 얘는 일이면 되는 거고, 얘가 삼이었다면 얘는 영, 아이고, B는 영이면 됩니다. 이런 경우에요. 자, 요거는 A는 뭐가 된다? 영이 되고 B는 뿔마 삼이에요. 그래서 얘는 영, 삼, 영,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얘는 A는 뿔마 일이고 B는 뿔마 이예요. 자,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일, 이라고 쓰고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A는 뿔마 이가 되고 B는 뿔마 일. A가 이였다면 B는 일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고, A가 마이너스 이였다면 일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일이 될 수도 있고. 자, A는 뿔마 삼, B는 영이죠. B는 무조건 영이니까 A가 삼일 때 B는 영, 마이너스 삼일 때 B는 영. 자, A의 개수니까 세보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가 되겠네요. 몇 개가 나오? 음, 자, 그런데 지금 문제에서 근데 A가 B보다 총 열두 개인데 여기서 문제를 요걸 안 받네요. A가 B보다 크다. A가 앞에 있는 게 더 커야 돼요. 어, 얘는 안 되죠. 앞에 있는 게 더 크죠. 앞에 있는 게 더 커야 돼요. 음, 예, 되고요. 앞에 있는 게 커야 됩니다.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보다 더 크죠? 됩니다. 이가 더 크죠? 앞에 있는 게 더 커야 돼요. 앞에 있는 게 A니까 어, 얘가 더 크죠? 얘는 음수고 양수니까 뒤가 더 크죠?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누가 더 큽니까? 마이너스 일이 더 커요. 자, 그럼 삼하고 영 중에 삼이 더 큰 거 맞고요. 어, 마이너스 삼하고 영 중에서 영이 더 크죠. 뒤가 더 크면 안 됩니다. 앞이 더 커야 돼요. 총 열두 개에서 딱 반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되겠습니다. 직접 써봐야 되겠습니다.